다량의 수납이 가능한 트렌디한 슬라이드 바얀지퍼 케이스. 디자인 특허받은 스윙 포켓이 있습니다. 스윙 포켓에 카드 두 개를 넣을 수 있습니다. 앞면에 카드를 편리하게 밀어낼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자주 사용하는 카드를 넣기 좋습니다. 지퍼를 열면 카드 수납 공간 여섯 개와 지폐 수납 공간 두 곳이 있습니다. 두 개의 지폐 수납 공간에는 주름이 져 있어 많은 양의 지폐를 펼쳐서 수납할 수 있습니다. 잠금장치는 핸드백 또는 미니백에 많이 사용되는 마그네틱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자력이 더 강력하며 잠금장치가 안전하게 고정됩니다. 바얀지퍼 케이스 부착 방법은 이렇습니다. 멀티 스티커의 필름을 제거한 후 젤리 케이스를 위치에 맞춰 올려줍니다. 실수로 잘못 붙이게 되더라도 괜찮습니다. 멀티 스티커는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한 겔 타입으로 제작되어 떼었다 다시 붙이는 게 가능합니다. 접착력이 떨어진 것 같을 때 물로 씻고 말리면 접착력이 다시 올라갑니다. 케이스는 꼭 회전해서 떼주어야 합니다. 회전해서 탈착하지 않을 시 파손의 위험이 있으며 파손 시 수리가 절대 불가합니다. 살짝 밀어주면 케이스가 반자동으로 올라가고 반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슬라이드를 올려서 후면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얀지퍼 케이스를 구매하시면 럭셔리 체인 스트랩을 제공해드립니다. 위아래 체인 스트랩을 연결할 수 있는 링이 있습니다. 위 또는 아래 한 곳에만 연결하면 손목 스트랩처럼 사용 가능합니다. 위아래 하나씩 연결하면 미니백처럼 사용 가능합니다. 고품질 인조가죽은 특수 코팅으로 제작되어 오염과 스크래치에 강하며 오래 사용하셔도 처음 받은 것처럼 깨끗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스윙 포켓을 밀면 숨겨진 거울이 나옵니다. 거울 아래 자석이 있어 스윙 포켓이 깔끔하게 고정이 됩니다. 케이스 뒷면에 나만의 특별한 이니셜 각인이 가능합니다. 가죽 재질과 어우러지는 불도장 각인부터 해서 영어, 일어, 중국어 등 다양한 언어 각인이 가능한 레이저 각인까지 가능합니다. 더 많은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검색창에 레드울프를 검색해보세요. Design by 레드울프.